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청년생명윤리학회의 이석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네, 학교 졸업하고 학위과정 끝나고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대표님과 함께 한국청년생명윤리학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이제 통일 후 생명윤리 주제에 맞춰서 저의 분야이기도 한 과학 분야에 대해서 그리고 윤리적인 측면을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네, 먼저 통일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지 먼저 좀 나누어 보고, 그리고 북한의 어떤 과학의 현재와 그리고 생명윤리는 그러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일 이후의 과학 생명윤리, 제가 생각한 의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어렸을 때는 우리가 그런 노래도 불렀잖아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다. 이런 노래도 불러, 불러가면서 통일에 대한 걸 되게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어른이 돼서 더 잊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그 의미와 필요성을 먼저 한번 짚고, 그리고 독일 통일이 또 주는 교훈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을 보면 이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질 때에 시민들이 올라가서 환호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정부는 매년 그 국립통일교육원을 통해서 이 통일 문제와 이해라는 보고서를 이제 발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통일의 의미로 시작을 하던데, 보게, 보게 되면 이제 지리적 측면, 정치적 측면, 경제적 측면, 그리고 사회 문화적 측면에서의 통일의 의미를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보고서에는 특이하게 역사적인 측면을 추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삼일 운동을 비롯한 독립운동의 완성이라고 이제 정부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언뜻 저는 이 독립운동과 통일 개념이 이어지지가 않아서 그 의미를 이제 보고서에 적힌 걸 보았는데요. 삼일 운동이 미래지향적 자유주의 운동임을 감안할 때에 전체주의 억압하에 있는 북한 주민 한 명 한 명의 자유를 확대해서 통일을 이루는 것만이야 이루는 게 이제 백 년 넘게 이어온 독립운동의 완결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도 이건 굉장히 어, 새로운 인사이트가 되었던 그런 구절이었고요. 네. 그러면 통일은 왜 필요할까요? 통일이 필요한 이유. 이제 정부는 또 이제 다섯 가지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 평화로운 삶을 향유할 수 있게 필요하다. 그리고 지리적인 공간적인 차원, 영토가 이제 넓어지기 때문에 그런 자유로운 생활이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네, 거시적인 차원, 경제적인 차원, 물론 이제 비용이 들겠지만 어, 그 비용 후에는 이제 지-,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역사, 문화적 차원, 결국 우리는 한 민족이었기 때문에 또 새로운 민족 공동체를 건설하는 데 필요하다. 이렇게, 어, 다섯 가지 필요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추구해야 될 통일의 모습은 어떤 걸까요? 앞선 통일의 의미에서 역사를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독일의 통일은 사실 평화 통일의 유일한 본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과정을 보게 되면, 아, 제 왼쪽에 보게 되면 사실 이렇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제 동, 서독 이렇게 분단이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패전 이후에 정치적 목소리는 이제 낼 수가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강대국에 의해서 분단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네, 하지만 그 이후에 서독 그 총리인 빌리 브란트 총리가 동방 정책을 이제 추구하면서 동독과의 교류를 적극적으로 추진합니다. 그리고 칠십이 년도에 동서독 기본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적극적인 이제 포용 정책을 통해서 교류 협력 활성화를 하였고요. 그리고 칠십이 년, 오 년도에 유럽 안보 협력 회의 개최 헬싱키 의정서가 채택되면서 그런, 어, 통일을 이루기 위한 변화들이 성립이 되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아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제 베를린 장벽이 붕괴됨으로써, 어, 그 이후에 구십 년도에 어, 이 더하기 사 회담이라고 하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전한 네 개국, 이제 미국, 소련, 영국, 프랑스에서 독일 문제의 최종 해결에 대한 조약에 합의함으로써 이로써 국제적인 장애물을 극복하고 약 일 년 후에 공식적으로 통일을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 통일이 주는 교훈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남북한은 네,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이뤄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미래상을 인식하고 준비하는 것, 즉 교류 협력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국민들의 어떤 의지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이거, 이게 가장 어려울 것 같은데 한반도 통일에 대한 주변 국가의 지지 획득, 그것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라는 교훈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들 모두 어, 국립통일교육원에 있는 보고서에 있으니까요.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통일에 대해서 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언젠간 정말 함께해야 되는 이 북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건물은 어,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처음에 저는 이 건물을 봤을 때는 이제 설명이 없으면 남한에 있는 건물인 줄 알았습니다. 이 건물은 평양에 있고요. 이제 이름은 과학기술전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북한은 이 자체적으로 굉장히 과학기술을 중시하고 또 우대하고 있다고 하고요. 북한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핵 때문인지 몰라도 그 이데올로기를 수립하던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과학 중시 사상을 가지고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네, 김정은이 집권한 후에, 이후에는 과학자들을 더 우대하고 그 과학자들만을 위한 시설들을 더 짓기 시작했는데요. 밑에 보시면 연풍 과학자 휴양소라든가 아니면 평양의 미래 과학자 거리를 새로 이제 다 만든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활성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연구 상황을 보게 되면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도까지는 사실 국제 저널에 북한의 논문이 매년 열 편 정도밖에 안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적은 거거든요. 하지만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매해 백 편이 넘는 논문들이 국제 저널지에서 검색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연구를 활성 엄청 왕성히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저기 보이시면 이천, 두 번째 칸이 이천십이 년도인데 김정은이 집권한 연도에는 이례적으로 백 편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위에 이제 논문 표지처럼 보이는 것은 이천십팔 년도에 남한 측, 그러니까 우리나라 측에서 어, 최초로 북한 과학자의 논문이 실린, 어, 그런 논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최근 기사를 보게 되면 이 사진은 실제로, 어, 북한 쪽에서 공개한 사진인데, 네, 유전자 편집 기술, 크리스퍼 카스 여러분들 아시죠? 그 기술을 활용해서, 어, 합성 생물학을 연구하고 그리고 새 품종 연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이제 미국과 같은 강대국들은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가 될 수 있냐면, 네, 넘어가 주시면, 네, 정치 이데올로기 때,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주체라는 개념이 결합한 주체 과학인데요. 그리고 김정은이 이제 최근에 굉장히 좀 강조하는 건 과학기술과 경제의 일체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설명하자면 연구와 생산을 동시에 진행하라는 취지라고 하는데, 이 말이 상당히 위험한 게 뭐냐면 이제 연구와 동시에 이제 진행돼야 되는 거는 윤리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이 윤리적으로 어떤 검증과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경제적 생산을 동시에 하자라는 취지인데, 이것은 어, 생명윤리적인 측면을 보여주실 수 있고요. 그래서 넘어가면 그래서 이제 생명윤리는 북한의 생명윤리 어떻게 되어 있냐? 사실 주체과학, 주체과학이라는 말 이전에 주체사상이 있습니다. 주체사상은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는, 그리고 국가와 세, 사회에 헌신해야 된다는 사상입니다. 그래서 생명윤리도 개인의 권리보다는 국가의 필요와 집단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게 되면 이제 주체사상 선전물인데 우리 수령, 우리 사상, 우리 군대, 우리 제도, 그러니까 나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합니다. 전체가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네, 개인적인 윤리적 선택보다는 국가에 요구하는 목표가 더 중요하게 됩니다. 저기 연구 윤리와 관련된 그래서 명확한 정보가 부족할 수밖에 없고요. 네, 가운데 사진을 보게 되면 저도 조금 놀라서 가져온 사진인데 북한의 초등학교 일 학년 영어 교과서 첫 페이지에 위대한 김정은 그 참된 아들, 딸이 되자라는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로 어, 콜로키움의 주제가 통일 이후의 생명윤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통일 이후에 대한민국과 북한 이 통일 국가의 건강한 생명윤리를 세울 수 있는데 뭐가 있을 수 있을까? 그래서 시작은 아무래도 아이들이 보는 교과서에 실리는 그 교과 과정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방금 북한의 교과서 혹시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이 교과 과정에 우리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넣을 수 있다면 하는 그런 소원함으로 좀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이 창조론이 교과 과정에 포함된 사례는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천구백이십오 년에 스코프스 재판 이후에도 테네시주 같은 경우에는 일부 주에서 창조론이 교과 과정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이지애나 주에서도 천구백팔십 년대 창조론과 진화론이 동시에 이제 함께 가르치는 법이 통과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두 법적인 문제에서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의 본 롤모델이 될 수 있는 독일 통일 이후의 교과과정 개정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그 많은 과정이 있지만 세 가지만 보게 되면 독일 통일 이후에 서독의 교육 체제를 독일, 아, 통일 독일의 표준으로 따랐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같이 동독도 그 당시에 이제 무신론적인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요. 공산주의였으니까. 하지만 그것이 폐지가 되고요. 종교교육과 과학교육이 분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과학교육에 창조론이 들어가진 못했고요. 이제 그래도 종교의 자유가 어느 정도 허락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창조에 대해서는 종교 교육에서 배우게 되었고, 과학 교육에서는 이제 진화론은 과학 교육에서 좀 진지하게 가르치는 것으로 이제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통일 이후에 어떻게 교과서 개정, 그 교과 과정을 분명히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독일의 수준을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교과 과정에 우리 하나님의 창조가 들어가면 좋겠지만 앞선 결과들을 봤을 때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여기 머리인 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퍼즐이 하나하나 노력한다면 희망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이번 발표를 좀 준비하면서 묵상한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말씀인데요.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통일의 의미, 역사적인 측면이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이제 통일은 독립운동의 완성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독립운동가들이 그 시대를 본받지 않고 저항하고 투쟁했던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찌 보면 굉장히 무관심하잖아요. 통일과 생명윤리하면 뭔가 굉장히 마이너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이 시대의 풍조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그 독립운동가 그들이 했던 것처럼 하루하루 좀 저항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는 또 저와 여러분들이 되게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앞선 결과들을 봤을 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과 과정의 생명윤리를 바꿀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독일 통일 이후에 서독 교육이 표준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생명윤리를 건강하게 세우는 것이 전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저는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서 알게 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원래 교회를 안 다니다가 교회를 다니게 되었어요. 근데 어 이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 창조는 도저히 못 믿겠다. 왜 진화를 안 믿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저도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기독교인, 천주교인들이 진화론들을 믿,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교회 안에서부터 이런 친구들을 도우면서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를 바꾸면 어떨까, 저부터 그런 친구를 도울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어떻게 도와야 될지 여러분들 모시, 모르시겠다면 저희 한국청년생명윤리학회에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